이 시간에는 함수의 연속 기본 문제를 한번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 번 문제는 x가 일에서 연속하는 함수만 고르시오라고 했는데, 함수가 일에서 연속하려면 자, 첫 번째 어떻게 에프 일 함수값과 limit x를 일 마이너스로 보내는 극한값과 좌극한값, 그리고 limit x를 일 플러스로 보내는 우극한값이 다 같으면은 바로 함수는 일에서 연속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럼 기역부터 한번 보면은 기역은 자, x자리 일을 넣으면 일 플러스 일이 돼서 함수값이 이가 됩니다. 그리고 좌극한값은 x에 일 마이너스를 대입하는데 일 마이너스는 그냥 일이에요. 그래서 일을 대입하면 바로 얘도 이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우극한값은 x에 일 플러스를 대입하는데 일 플러스도 일입니다. 그래서 얘를 대입해도 이가 돼서, 자, 얘는 기역은 좌극한값, 함수값, 우극한값이 다 같아서 x는 일에서 연속입니다. 자, 니은을 한번 보겠습니다. 니은은 자, 우선 함수값인 에프 일을 구하려고 x자리에 일을 대입을 하니까 분모가 영이 돼서, 분모가 영이 되면 이 함수값은 자, 에프 일이란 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자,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으면 당연히 연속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번은 불연속이다. 니은은 불연속이다. 자, 그 다음에 디귿의 경우에는 자, 디귿은 x에 일을 대입하려고 하는데, x에 일을 대입하려고 하는데 x가 일이 아닐 때 이 식을 사용해야 되고 x가 일일 때는 그냥 영이랍니다. 영. 그래서 바로 에프 일의 값이 영이고, 자, 그러면은 좌극한 값을 구해야 되는데 좌극한 값은 x가 일이 아니, 아니니까 쌤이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 여기. 얘를 가지고 한번 써보면 에프엑스가 얘인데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 분자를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이라고 쓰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약분돼서 사라지니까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일이 됩니다. 자, 이 x 플러스 일에다가 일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이가 되고 x 플러스 일에다가 일 플러스를 대입해도 이가 됩니다. 그러면 함수값은 영인데 극한값은 이이기 때문에 서로 함수값과 극한값이 달라서 얘는 불연속입니다. 디귿은. 자, 리을은 어, x가 일일 때는, 자, 엑스 일은 여기에 지금 등호가 있죠. x가 일일 때는 이 식을 사용하면 되는데 x자리에 일을 대입하면은 이 부분이 영 되고 이 플러스 이만 남아서 함수값은 이입니다. x가 일일 때의 함수값. 자, 그리고 x가 일보다 작은 일 마이너스일 때는, 자, x값이 일보다 작을 때는 이 식을 사용해야 되니까 이 식에다 x자리에 일을 대입하면은 바로 이가 됩니다. 좌극한값. 그리고 우극한값은, 우극한값은 자, 위에 있는 식 x가 일보다 클 때니까 이 식의 x자리에 일을 대입하면, 자, 영 플러스 이가 돼서 이가 돼서, 자, 리을의 경우에 좌극한값, 함수값, 우극한값이 다 같아서 연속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좌극한값, 함수값, 우극한값이 다 같은지 다른지를 가지고 함수의 연속을 확인합니다. 자, 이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는 그래프가 지금 주어져 있는데, 자, 다음 보기 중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역은 x가 영으로 다가갈 때의 극한값이 얼마냐. x가 영으로 다가갈 때의 극한값은 바로 여기에 찍으면 좌극한값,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 찍으면 좌극한값, 여기에 찍으면 우극한값, 둘 다 극한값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기역은 참입니다. 니은은 함수 에프엑스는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자, x는 마이너스 일이 어디냐면은 지금 여기가 x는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에서 좌극한값은 여기에 찍히니까 좌극한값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우극한값은 여기에 찍히니까 우극한값은 플러스 일입니다. 자, 좌극한값과 우극한값이 다르니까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기역은 맞고 니은은 틀렸습니다. 디귿 함수 에프엑스는 x가 일에서 불연속이다. 자, x가 일에서 x가 일인 지점에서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이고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 그리고 극한값은 여기에 좌극한, 여기에 우극한을 찍으면 극한값은 일이 되니까 함수값과 극한값이 서로 달라서 불연속이 되는 경우입니다. 자, 불연속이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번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입니다.